맛있겠죠? 먹어볼게요. 와, 양념 색깔 보세요. 와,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자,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짱나고동 짱오동생입니다. 자, 여러분들 치킨 좋아하시죠? 통닭 저도 무척 좋아하는데요. 여기가 어디냐? 경기도 이천 창전동에 위치한 진미통닭입니다. 자, 진미통닭인데요. 자, 이곳이 16년, 거의 16년이 됐다고요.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은 업력인데 여기가 되게 맛집이라고 소문이 나서 제가 찾아왔거든요. 여러분들 치킨, 통닭 과연 어떤 맛일까? 무척 궁금하죠? 저도 무척 궁금하니까 짱으로 한번 치킨 드시러 가시죠. 자, 여러분들 여기는 실내 분위기가 이렇고요. 테이블 한 7개 정도 돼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가격표는 이렇게 옛날식으로 이렇게 화이트보드에 이렇게 가격표가 돼 있습니다. 자, 참고하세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옛날식으로 이렇게 가마솥에 이렇게 치킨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너무 좋은 게 이렇게 기름도 매일 이렇게 갈아주신대요. 신선한 기름으로 이렇게 튀겨주니까 치킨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주방을 공개하는 거 보면 더 믿음이 가고 있습니다. 자, 치킨 나오면은 제가 맛있게 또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치킨을 시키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 치킨무가 이렇게 또 이렇게 나왔네요. 치킨무 맛있게 생겼는데 한번 먹어볼까요? 새콤달콤하면서 아삭아삭한 게 되게 맛있네요. 그리고 또 자, 이거 추억의 양배추 샐러드. 와, 진짜 양배추 샐러드 푸짐하게 주셨네요. 야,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양배추 샐러드. 그리고 여기 소금장, 머스타드, 그리고 양념 소스가 나왔습니다. 자, 메인 치킨이 나오면은 제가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장님께서 이렇게 치킨이 나오기 전에 똥집이 이렇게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자, 맛있게 생겼죠? 근데 이거를 그냥 먹기는 아쉽잖아. 아쉽기 때문에 제가 보림을 역시 치킨에는 생맥 아닙니까? 생맥을 먹어보겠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네가 고민하는 거 뭔지 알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말 자른 게 아니라 아닌다 얘기한다. 좀 이따 얘기해줄게.
아우, 목구멍이 엄청 따가워요. 똥집 먹어볼게요. 소금장에 찍어서.
이 얘기 왜냐면 너도 아는 얘기야. 근데 내가 여기서
엄청 꼬들꼬들해요. 와, 똥집 진짜 꼬들꼬들 맛있네요. 와, 맛있게. 자, 하나 더 먹어볼게요. 소금에 약간 찍어서,
뚫어서
진짜 식감이 엄청 꼬들꼬들 꼬들꼬들하고 쫀득쫀득한 식감이거든요. 와, 진짜 맛있다. 와, 서비스인데도 이거 하나면은 맥주 몇 잔 먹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이렇게 치킨이 제가 반반을 시켰거든요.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자, 이거 보세요. 양념, 그리고 후라이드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양 진짜 푸짐하죠. 와, 이렇게 푸짐할 수가 없어요. 자, 맛있게 또 먹어봐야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치킨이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한번 뜯어볼게요. 자, 소금에 약간 찍어서, 자, 맛있겠죠? 먹어볼게요.
아, 여기 있어. 아, 나갈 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좀 그러지 마. 있어. 야, 네가 준 게 몇 갠데?
와,
야, 씨, 존나 많이 줬어.
와, 진짜 닭이 기름이 신선해서 그런지 몰라도 닭이 진짜 겉에가 되게 바삭바삭하고 속이 되게 부들부들하거든요.
아, 내가
와, 진짜 식감 최고.
오늘 아침에 낀 거야.
맛있다.
내가 준 거는 한 번 쓰고 버려, 야.
아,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내가 한 거야.
진짜 맛있습니다.
내가 오늘 아침에 있잖아. 출근할 때 가져간 거야.
와, 이래서 여기가 맛집이라고 이렇게 소문이 난 것 같아요.
잊어본 거야. 나 이름, 이를 아, 그럼 나 아침에 갔다 오지 뭐.
자, 와, 진짜 맛있는데 간이 딱 돼 있어요. 소금을 안 찍어도 될 것 같은데 간이 살짝 돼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미안해.
너무 맛있습니다.
아니야.
자, 여러분들, 치킨이 너무 맛있어서 또 보리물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아니야. 알았어. 얼른 먹어.
보리물과 치킨 치맥 짱이거든요.
얼른 얼른 움직여.
자, 보리물 한 잔 하고 치킨 또 먹어보겠습니다.
아, 난 여기 먹고 갈게. 그건 안 돼, 이 씹새끼야. 내가, 아, 개. 어? 내가, 야, 서구 너 있잖아. 나를 왜?
아, 자, 바삭한 치킨
너하고 내가 가고 싶은 데가 백사였어. 근데 코로나 때문에 안 가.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가자.
정말 이래서 맛집이야. 이래서 맛집이거든요. 와, 맛있습니다.
내가 들을게. 그냥 네가 들을래?
자, 인정.
네.
제가 이제 후라이드를 먹어봤잖아요. 후라이드 진짜 바삭하게 먹어봤는데요. 이번엔 양념. 양념도 또 치킨 하면 빼놓을 수 없잖아요. 자, 양념을 먹어보겠습니다. 자, 찍어서 포크로 찍어서, 와, 양념 색깔 보세요. 와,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자, 먹어볼게요. 와, 이게 살짝 살짝 매콤한 맛이, 마늘 향이 되게 좀 많이 나고요. 마늘 향이 나는데 약간 매콤한 맛도 나고 달짝지근한 맛도 막 섞여서 나거든요. 맛 표현이 되게 오묘한데, 되게 좀 맛은 있어요. 너무 맛있는 것 같은데 한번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빼니까, 자, 제가 살 있는 대로 해갖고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 부분을 먹어보겠습니다. 자, 와, 일단 마늘 향이 딱 첫 입맛에 딱 마늘 향이 풍겨요. 마늘 향이 많이 풍기면서 새콤달콤 달짝지근하면서 그 향이 뒤에 따라오거든요. 와, 이거 되게, 와, 특이하다. 진짜 특이해요. 와, 이거 특이하구나. 이래서 진미통닭 사람들이 맛집으로 인정해갖고 많이들 오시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제가 또 이렇게 보리물을, 치킨엔 역시 보리물이야. 보리물을 계속 먹게 되네요. 자, 한 잔 더 하겠습니다.
자, 치킨 또 맛있게 또. 와. 와, 진짜 이 맛이거든요. 아, 너무 맛있고 너무 바삭해요. 바삭바삭 해갖고 속살이 너무 부드럽고 겉은 진짜 바삭하거든요. 신선한 기름이 이렇게 치킨 맛을 좌우하는 것 같아요. 자, 짱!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치킨을 맛있게 먹었는데요. 역시 새기름을 매일매일 바꿔주니까 신선함이 진짜 짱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고요. 와, 진짜 여기는 너무 맛있으니까 한번 꼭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치킨을 먹었지만 옛날 통닭이 진짜 짱이래요. 옛날 통닭은 아직 안 먹었지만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여기가 어디냐면 경기도 이천 창전동에 위치한 진미통닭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짱나구독 짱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